네, 군위권 저수지 빙어입니다. 내이지, 평어지, 뭐 백현지 빙어들의 움직임이 활발해지려고 합니다. 어저께 이제 한 저수지를 가서 선택을 해서 낚시를 해보았는데 빙어 움직임이 활발하네요. 우리 빙신님, 특파원님들도 지금 또 다른 저수지에 가서 확인을 했는데 빙어 움직임이, 물낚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어쩜 이렇게 사이즈가 다 똑같은지 몰라요. 와, 어제 잡아온 거를 오늘 아침에 다시 찍어보거든요. 사이즈는 전부 뭐 한 십일, 이? 오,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. 하신하니 막 십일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되나? 뭐 이렇게 이런 가운데 지금 이쁘게 진열을 해봅니다. 실시간입니다. 시월 오늘 삼십 일 금요일이에요. 와, 시월이 가면서 이제 십일월이 다가옵니다. 겨울이네요. 가을인 듯 했는데 벌써 겨울입니다. 아직까지 붕어 낚시를 또 활발하게 있는 가운데 있는데 웬 빙어? 그래서 깜짝 놀라는 분도 있어요. 오늘 저녁에 또 밤낚시를 가는 분들이 오시겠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요 조항을 참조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귀여워. 이쁩니다. 군위권 저수지 빙어 물낚시 빠방 터집니다. 지금은 뭐 강추가 아니라서 많은 마리수를 기대하기보다가 빙어를 만나고 싶은 분들은 가십시오. 음, 빙어 냄새. 아, 빙어 특유의 수박 냄새 같은 냄새 막 나네요. 네, 시월 삼십일 금요일 오전입니다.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였습니다. 대물나라 낚시티비예요. 군위권 저수지 빙어 빠방 터지다. 빙어 물낚시로 빠방 터집니다.